앉아서 하는 사업 설명을 처음 봤어. 이 총장 미국 갑시다. 그래서 그때 제가 한번 울었어요. 그 세 개를 주문받아 왔어요. 그 세 개를 주문받아온 그 세 개가 제 인생을 바꾼 거예요. 어쨌든 그 제품을 구매하는 과정에서 애터미를 알아버렸어요. 머리는 하지 말래. 너 17년간 5번 망했잖아. 근데 가슴은 알아봐. 알아봐 그러는 거야. 하지마 알아봐. 이렇게 싸웠는데 누가 이겼어? 알아봐가 이겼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 사업 설명해 주신 분한테 이 정보를 어디 가서 들으면 되냐? 그랬더니 매주 목요일 날 그 콜마 공장에서 사업 설명이 있는데 이번 주엔 없고 다음 주에 있대요. 그러면 이번 주엔 없냐? 그랬더니 1박 2일 세미나가 있다는 거야. 나 거기를 가겠다. 또 오지 말래. 둘이 싸웠어. 왜 오지 말래냐? 그랬더니 거기는 사업자만 가는 거래. 근데 이미 필이 꽂혔어 안 꽂혔어요? 꽂혔잖아. 여기를 오게 됩니다. 왔는데 딱 그때는 도고온천이라는 데서 목금했어. 목금. 평일날 했어요. 그 박동철 상무한테 얘기를 했죠. 나 목금 출근을 못한다. 왜 못하냐? 애터미 알아보러 간다니까 거기 가면 잘라버린다는 거야. 내가 언제 물건 팔라 그랬지 사업하라 그랬냐고. 그게 목요일날 가는데 막 전화가 오는 거야. 돌아오라고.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어요? 안 돌아갔지. 그 딱 사업 설명, 세미나가 딱 시작했는데 시작하고 조금 시작하러 딱 갔는데 분위기가 이상한 거예요. 거룩해 아주. 다른 데 세미나는 나는 할 수 있다 외치고 막 굉장히 난리가 나는데 여기는 조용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나왔어요. 가자. 왜 그러니? 내 이럴 줄 알았다. 응? 이럴 줄 알았어. 그렇게 제품을 싸게 주고 무한단계 무한의족으로 인정을 해주는데 가입비와 월간주가 없다는 거를 내 수상하게 생각했더니 역시 사기꾼이다. 그랬더니 이 양반이 저녁이 끝나야 데려다 주겠대요. 근데 저는 이미 그때 신용불량자에다가 그 제일 어려울 때라 차비가 없었어. 나 차비만 있으면 가버리는데 그 몇 시에 끝나냐니까 10시에 끝난대. 10시에. 그러면 10시에 끝나자마자 태워다 다오. 오케이. 아, 근데 10시가 안 끝나는 거예요. 10시에 막 발동이 걸렸어. 균형 잡힌 삶 하시는데 끝날 생각을 안 하는 거야. 그게 1시가 돼야 끝나서 1시가.
집에 가자니까 너무 늦었다고 내일 아침에 태워다 준대. 그럼 제가 그랬죠. 술이라도 한 잔 사라. 그랬더니 숙제를 하면 사주겠대. 그게 뭐냐니까 균형 잡힌 삶을 해달라는 거야. 그걸 진짜 열심히 썼어요. 여행은 뭐 북유럽에서 러시아에서 터키까지 남북 횡단을 하고 미국 동서 횡단을 하고 1인당 얼마에다가 지금은 월세도 없는 집에 사는데 어떻게 저쩌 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3시쯤 됐더라고. 근데 술이 안 와요. 근데 다른 데는 세미나 가면은 방마다 치맥이 딱 들어와 있어. 그리고 세미나 끝나면 스폰서들하고 모여가지고 밤새 우정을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이 되니까 오전 강의가 끝나면 태워다 준다는 거야. <laughs> 근데 그때 회개를 했어. 야, 다단계 17년이나 한 놈이 그분의 마음을 모르고, 그 사람은 어때요? 내가 사업하기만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게 이해가 가더라고. 그래서 겸손한 마음으로 이제 그래 오전 참자. 그때 회장님께서 아침에 성공의 8단계 강의를 하시는 거야. 저 그때 너무나 놀랐어요. 나보다 더 잘하는 분을 만난 거야. 균형 잡힌 삶은 다단계 강의가 아니잖아요. 근데 성공의 8단계를 1시간에 딱 핵심만 탁탁탁 찍어서 끝내는 처음 봤어. 끝나자마자 제가 회장님 자리로 갔어요. 딱 한마디 물어봤습니다. 회장님 타짜시죠? 그랬더니 왜 그러냐? 내 성공의 8단계 강의를 들어봤는데 처음이다 이런 거는. 사업하셨죠? 그랬어. 그때는 이렇게 프로필 안 했거든. 그랬더니 프로필을 쭉 말씀하시더라고. 근데 끝에 나도 왕 신용불량자야 탁 하시는데 제 가슴이 어떻게 됐을까요? 네, 고향 사람 만난 거야. 고향 사람. 그 순간에 제가 애터미 보상 플랜이 제 가슴으로 온 거야. 가슴. 저는 뭘 의심했나 하면 제품값 얼마든지 올릴 수 있어요. 근데 이분이라면 올린다 안 올린다? 안 올린다. 또 보상 플랜에 가입비와 월간 유지가 없어요. 근데 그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2년 3년 후에 가입비 만들고 월간 유지 만들면 떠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떠나죠. 이미 해놨는데. 근데 그 순간에 아, 그런 일은 없겠구나 확신이 오더라고. 그리고 점심을 먹고 바로 초보자 스피치 시간에 제가 제일 먼저 올라가서 마이크 달라 그래가지고. 그리고 제가 했습니다. 나는 오늘 서울에 올라가는데 올라가자마자 사표를 쓸 거다. 그리고 한 번 더 한다. 한 번 더 하는데 이 애터미는 앞으로 영원히 성장을 할 것이고 우리 모두는 다 부자가 될 거다. 그리고 내려와서 바로 사표 쓰고 했어요.
우리 회사는 헤모힘을 딱 열면 설명서가 없는 거예요. 카탈로그가 아니라 뭐가 없다고? 설명서가 없어. 뭐로 만들고 하루에 몇 번 어떻게 먹으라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특히나 건강기능식품은 의심이 많잖아요. 이거 어떻게 팝니까? 왜 설명서가 없습니까? 그랬더니 돈이 없대. 여러분 이해가 가요? 아무리 돈이 없어도 설명서를 만들어. 그게 1년 후에 나왔어. 1년 후에. 제가 시작하고. 또 화장품을 열면 <laughs> 뭐가 없다고? 카탈로그가 아니야. 설명서가 없어. 제가 화장품을 팔러 다니면서 진짜 고생을 많이 했어요. 제일 나를 힘들게 했던 게 아하 성분이 들어있냐는 거야. 그거 뭐 있어요 없어요? 몰라. 그 뭐 방부제가 들어있냐? 몰라. 뭐 천연이냐 아니냐 떠나가지고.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물어봐요. 그걸 하나만 더 물어본대. 하나만. 이거 바르는 순서가 어떻게 되냐? 그거 알아요 몰라? 몰라. 야, 근데 잘 팔려 안 팔려? 아, 근데 기가 막히게 팔리는 거야. 제가 처음 전달했던 제 친구 와이프가, 내가 한국나라 도전기를 팔러 갔었거든. 그 집에 팔러 갔는데 안 샀어. 그리고 얼마 있다 또 갔는데 이제 화장품 사라 그러니까 너 또 시작했냐 그러더라고. 그리고 사더라 안 사더라? 안 사요. 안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 이거는 뉴스를 보여줘야 되는구나. 그래가지고 테크노마트 가가지고 그 여러 군데 가서 겨우 19만 원에 샀어요. 앞으로 내 파트너가 몇백 명 될 건데 당신 것만 팔아줄게. 그래 19만 원에 사가지고 뉴스를 딱 틀어주니까 안 봐 하고 보더니 하나 가져와봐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3일 후에 전화가 왔어. 덕우야, 너 이번엔 성공하겠다. 왜? 그랬더니 이렇게 fresh한 화장품을 처음 써봤대. 근데 fresh란 말이 궁금하잖아요. 물어봤을까? 못 물어봤을까? 못 물어봤어. 겁나가지고 또. 아. 그래서 그분이 나한테 스물 몇 개인가 소개해줬어. 그 소비자가로. 그 원가로 준다니까 됐대야. 차비나 보태쓰라고. <laughs> 어쨌든 그 카탈로그도 없고 홈페이지가 없다. 홈페이지가. 여러분 홈페이지가 없는 게 얼마나 불편한지 아세요? 회원 등록을 팩스로 보냈는데 등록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그 됐는 걸 확인하려면 본사를 가야 돼요. 근데 내가 제일 가기 싫은 데가 그 본사야. 본사만 가면 열정이 팍 가라앉아.
처음에 세미나 갔다 와서 혹시나 박시나 해가지고 전화했어. 본사 있나 없나 했더니 거의 테헤란로 있잖아요. 이상한 얘기를 하더라고. 영등포역인가 어디 여기서 내려가지고 전화기를 끼고 좌회전하면은 또 우회전하고 하다 보면 시장에 나오는데 건너편에 보면 빨간 뭐 벽돌 건물이 있대. 가보니까 1층은 벌써 나가가지고 장사가 안 돼서 막 쓰레기가 막 쌓여있고, 그래서 가서 갔는데 1톤 화물차가 딱 있는데 애터미 물건이 실려 있더라고. 얼마나 반가워요. 근데 보니까 어떤 노무자 아저씨가 그걸 빨 혼자서 이렇게 날르고 있더라고. 그래서 같이 날라줬어. 근데 엘리베이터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 번 날랐어요. 여러 번 날라가지고 다 날르고서 그분이 나한테 명함을 딱 주시더라고. 딱 보니까 아까 저기 나왔던 박준교 부사장 딱 써 있더라고. 야, 근데 입구에 문을 딱 보니까 A4 용지로 딱 써붙였어. 애터미 본사. 그랬더니 그 박준교 부사장이 내 스피치를 듣더니 그때 분명히 코팅해서 붙였대. 코팅. 들어가 보니까 임승택 총장님이 사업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다단계 17년 하면서 앉아서 하는 사업 설명을 처음 봤어. 테이블 3개 놓고 이렇게 앉아서 하고 있더라고. 앉아서. 얼마나 힘이 드는지. 그 조그만데 거기 다 있어요. 회장실, 전산실, 창고, 강의장이 다 있는데 거기에 날 또 안 치려고 내 스폰서가 애를 쓰는데 아무도 안 일어나. 그래서 그걸 못 들어봤어. 그 후로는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서 창고를 보여주더라고. 그 부사장님이. 저 창고장이 막내 동생이래. 저기 전산 실장님이 사모님이시고. 근데 거기 그 약간 사무직 같지 않은 두 여성이 막 하고 계시더라고. 저분들은 누구냐니까 교회 집사님 두 분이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누가 본사 가자 그러면 아, 그거 갈 필요 없어. 뭐 하려고 가냐. 내가 갈게, 내가. 그래서 제가 매주 가서 그 계보도를 떴는데 그 계보도를 띄려면 하루 종일 기다려야 돼요. 그 두 분이서 전국에서는 팩스 받죠, 주문 받죠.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아니야. 그런데 저는 그래요. 지금 여기 많은 분들이 와 계신데 저한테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그때 물건도 두 가지밖에 없고 카탈로그도 없고 홈페이지도 없고 지사도 없고 센터도 서울에 하나도 없었어. 뭘 믿고 도대체 애터미를 했느냐 물어보더라고. 저는 그게 감사한 거예요. 제가 17년간의 실패가 없었다면 무엇을 못 알아봤다? 애터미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못 알아봤다는 거예요.
파트너들이 왜 시스템대로 하고 있는데 돈이 안 되냐라고 문자가 왔는데 뭐라고 답을 해야 되냐 이거예요. 왜 시스템대로 세미나하고 석세스 오는데 왜 사업이 커지지 않고 돈이 안 될까요? 저는 당연한 겁니다. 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초기에 절대 돈이 될 수가 없어요. 내가 일한 만큼 돈 나오는 거는 노동이죠. 여러분 캐셔 해봐요. 시간 되면 딱 돈 나오죠. 직장 다니면 월급 나오죠. 우리 사업은 월 5천만 원을 평생 타고 어떻게 된다고? 상속이 된다. 방문 판매법에 다단계 회원은 양도 양수는 불가하나, 즉 회원 코드를 팔 수는 없지만 뭐는 가능하다? 상속은 가능하다고 법으로 보장돼 있는 빅 비즈니스예요. 두 줄 마케팅에서 가입비가 없다는 얘기는 여러분의 성공을 보장해 준 거예요. 무한단계 무한누적으로 인정을 하겠다. 얼마나 멋있습니까? 5년 후에 나왔던 10년 후에 나왔던 인터넷상으로 연결된 모든 사람의 매출을 다 인정하겠다는데 그 가입비가 없다. 전 세계 그런 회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직 하나 애터미밖에 없습니다. 저희 회사는 제가 두 가지 감동받은 적이 있어요. 처음에 우리 프로폴리스 치약이 나왔을 때 그 세 번째 제품이에요. 얼마나 기다렸습니까? 근데 저는 다단계에서 소위 프로폴리스 치약은 보통 3만 원대예요. 물에 녹는 거, 안 녹는 거? 안 녹는 거. 세균을 죽이는 거, 닦는 거? 닦는 거. 세균을 닦는 게 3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프로폴리스 치약은 약국에만 있어. 근데 애터미가 그 물에 녹는 프로폴리스 개발했다는 거야. 근데 믿어져, 안 믿어져? 안 믿어지죠. 그랬더니 그 원자력 연구원에서 발행하는 세계로 보낸 잡지에 보니까 water soluble 프로폴리스를 개발했다고 딱 실려 있더라고. 믿어, 안 믿어? 아, 그럼 이게 한 2만 원을 하겠구나. 근데 드디어 그 치약을 발표하는 날 회장님이 오셨는데 꼬짜지 해가지고 왔어요. 아주. 그때 이제 그 리더 미팅 하는 데서 아, 회장님 왜 이렇게 꼬재재 하세요? 그랬더니 밤새 한잠도 못 잤대. 처음에는 10,000원 정도 받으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더래. 9,000원, 8,000원, 7,000원, 5,000원, 2,900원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때 제가 한번 울었어요. 그때 딱 3년, 2년째 될 때 애터미하고 끝났다. 치약은 전 세계가 누구 거야? 치약 시장은 애터미 거야. 이거는 뭐 다단계고 10단계고 필요 없어. 우리 치약에 보면 의약, 외품 이렇게 찍혀 있잖아요. 그 약은 약인데 수용성 프로폴리스가 천연이다 보니까 먹어도 돼. 그러니까 우리가 팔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가 2년쯤 됐을 때예요. 그때 회장님께서 연락이 왔습니다. 과천 호텔로 모여라. 세미나를 하겠다. 그때 딱 10명이 모였어. 월 2,000이랑 넘는 사람들. 10명이 모였는데 강의하시는 게 아니고 헤모힘이 우리 당귀값이 키로당 7,500원에서 22,500원으로 3배가 올라가지고 콜마에서 올려달라 그래서 올리기로 했었어요. 세미나장에서 회장이 발표하셨어. 올린다고. 그런데 그날 그 회장 헤모힘 값을 올리지 않기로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허락을 해주십시오 그러더라고. 전 충격을 받았어요. 제가 다닌 다른 회사는 리더들이 모이면 물건이 너무 비싸니까 내려달라는 얘기만 맨날 했습니다. 이 회사는 거꾸로야. 안 올리겠대. 그랬는데 여러분이 올리려면 올리겠으니까 투표를 합시다. 1대9로 부결이 됐어요. 올리지 말라는 건 하나밖에 없더라고. 다른 분들은 올리자는 거야. 왜? PV가 너무 낮죠, 우리 회사가. PV가 낮기 때문에 판매사 가는데 너무 힘드니까 올리자 이렇게 됐어. 그 내가 또 열받았죠. 어? 아니, 내가 다니던 회사들이 다 그것 때문에 망했다. 우리가 PV 올리면 판매사 가면 좋지만은 자발적인 재구매가 일어나 안 일어나요? 안 일어나죠. 그거는 황금 오리 낳는 오리를 배를 째는 거예요. 그네 투표를 몇 번 해가지고 결국 저녁 때 저녁 먹고 다시 투표했는데 5대5가 됐어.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헤모힘 값이 안 오른 거야. 그러더니 그 다음부터는 또 그 양을 늘리기 시작하더라고. 양을 늘려. 48포, 54포, 60포를 만드는데 전쟁같이 하는 거예요. 그 양을 늘리는 걸 가지고 책자를 줄이고 막 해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헤모 그 에센스를 30에서 50으로 늘릴 때도 우리들은 다 반대했어요. 재구매가 3개월만 할 게 5개월이 되니까 이게 사업을 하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하면서 늘리더라 안 늘리더라? 그 다음부터는 쥐도 새도 모르게 늘리는 거야. 말도 안 해. 폼 클렌징 딥클렌징이 120에서 150으로 늘렸죠. 그거 늘리면요 박스도 다시 만들어야 돼요. 택배비도 더 줘야 돼.
그러니까 우리 회사의 앞날은 이미 6년 전에 다 결정이 된 거예요. 아셨어요? 여러분들은 5천만 원 못 벌면 기적인 분들이에요, 다. 제가 처음에 그 콜마 공장에 one day 세미나를 갔어요. 갔는데 그때가 1월 달에 1월. 갔는데 그 처음엔 몰랐어요. 몰랐는데 나중에 보니까 거기가 콜마 직원들 식당이더라고. 식당. 식당인데 뒤에 카텐이 딱 쳐져 있어. 카텐이. 그럼 카텐이 3시, 4시쯤 되면, 2시쯤 되면 싹 열려요. 열리면 밖에서 발발발 떨던 우리 스폰서들이 들어와. 들어왔다가 4시 되면 또 싹 쫓겨나. 왜? 콜마 직원들이 3교대로 돌아가니까 밥 먹으러 오면은 쫓겨나는 거야. 그리고 여름에는 나가서 있을 데가 없어요. 전부 박스 들고 와서 그늘만 따라 뱅뱅 도는 거야, 스폰서들이 밖에서. 그리고 현재는 김치봉 대표이사님이 뭐 하셨냐면 그 담배꽁초 주스러 다녔어. 그래서 너는 그분이 노부자인 줄 알았어. 근데 <laughs> 콜마 공장 사장이라고 인사하시더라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대덕연구단지로 갔을 때는 그때부터 이제 밥이 나오기 시작. 밥. 그러면 그때 그 식판 나르던 분이 누군지 아세요? 그 박사님들이야, 박사님들. 그 박사님들이 식판 날랐어, 식판. 어? 그게 애터미고, 제가 2년쯤 됐을 때 회장님한테 전화가 왔어. 이 총장, 미국 갑시다. 그래서 미국이요? 왜요? 아, 미국에서 교포들이 지사를 열어달라고 계속 연락들이 오는데 정말인지 아닌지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거 아니냐. 가시죠 뭐. 그런데 왜요? 근데 각자 부담으로 하지. <laughs> 그러지 뭐. 그래가지고 2009년 11월에, 제가 2008년도부터 했거든요. 2년 후에 미국을 가게 됩니다. 애터미는요, 수많은 기적을 일으켰어요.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미국 지사 설립입니다. 자, 불과 2년 전에 카탈로그도 없어, 홈페이지도 없어, 물건도 둘밖에 없어, 서울에 센터도 없고 지사 아무도 없던 회사가 불과 2년 만에 미국 지사 꿈을 꾼 거예요. 그때 전부 모든 네트워크 회사들이 아, 저놈들 또 미국 가서 사기치러 간다고 하다 하다 안 되니까 별꼴을 다 보내 그랬어. 11월에 미국을 갔는데 와, 그 세미나장이 이렇게 큰데 꽉 찼더라고요. 그때 제가 진짜 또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 제 꿈은 인터내셔널 스폰서가 되는 거였거든. 그래서 LA에서 이렇게 제 차례가 왔어. 보상 플랜 시간에 제가 인사를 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beautiful, wonderful pineapple. <laughs> 그랬더니 난리가 났어. 그래가지고 사업 설명이 아주 잘 끝났어. 그래서 그 다음 4월 달에 우리 회사가 오픈하게 된 거예요. 근데 4월 달에 오픈하러 갔는데 오픈식을 못했어. 미국 주마다 법이 틀려가지고요. 그 보상 플랜이 결정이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하여간 그 LA에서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밴쿠버로 해가지고 다시 시카고로 해서 그 뉴저지로 해가지고 카나다 토론토까지 돈다 한 달은 걸린 것 같아. 그게 우리 회사의 글로벌의 시작이었습니다. 전 이번에 34일 동안 남미 크루즈를 했어요. 그 트레킹을 했습니다. 페루 리마로 해가지고 볼리비아, 그 다음에 칠레, 아르헨티나, 브라질에서 이렇게 쭉 돌았는데, 저는 거기 칠레에서 그 동물 보호단체에서 그런 부상 입은 뭐 짐승이나 새, 악어 뭐 그런 걸 그 보호하는 데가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진짜 깜짝 놀란 게 거기 악어가 있더라고. 악어가. 근데 악어가 조그매요. 근데 저게 새끼 때 어떻게 돼가지고 보호하게 됐는데 안 큰다는 거야. 야생에 있으면 수메타의 그 큰 악어가 돼야 되는데 그렇게 보호하다 보니까 안 큰다는 거예요. 그 악어를 본 순간 뭐가 생각이 났을까요? 제 파트너와 여러분이 생각난 거예요. 우리 처음에 17명의 첫 사업 설명을 들었던 그 우리 회장님의 첫 강의 익산에서 들었던 분들은 전부 신용불량자였어요? 아니었어요? 신용불량자였죠. 우리 회장님은 왕 신용불량자였어요. 거지대장이 거짓대를 모아놓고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그때는 사무실도 없었어요. 저는 그래도 행복했던 사람입니다. 영등포 깔세 사무실, 그 사무실이 있을 때 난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은 다 성공했어요. 제가 박미영 총장한테 이번에 이제 그 여기 강의를 해달라고 물어봤습니다. 사장님 처음에 어려웠어요? 그랬더니 아, 전혀 몰랐대 자기는. 그 성공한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공통적인 답들이 힘든 줄 몰랐다 그러더라고. 지금은 물건도 100가지가 넘고 우리 회사가 6개 나라에 나가서 전경련에 가입되고 우리 회사 납품업체 콜마비엔에이치가 상장이 되고 우리는 이제 대한민국 1등을 바로 눈앞에 둔 이 시점에서 애터미가 여러분의 성공할 유일한 기회라는 거를 아직도 모르시나요? 아십니까? 애터미 힘들어요? 거짓말하지 마세요. 당연히 힘든 거예요.
저는 애터미가 힘들다는 겁니다. 우리 회사가 오토 판매사가 2년 6개월 걸려요. 평균. 전 세계 최초예요. 다른 네트워크는 2년 6개월 되면 다 포기해야 됩니다. 우리는 2년 6개월이면 오토 판매사 200이란 연금성 소득을 벌 수 있는 통계가 나와 있어요. 빅 비즈니스 말로만 하지 말고 진짜 big B 만났으니 여러분의 열정과 시간을 당연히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 사육되는 악어가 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얼마든지 몇몇 차의 악어가 돼서 월 5천의 혜택을 누리고 이번에 자녀들 모든 형제들 다 여러분이 케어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셨죠? 자, 월 5천만 원 버는 성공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